미국 시간 2022년 9월 21일 글로벌 펀드 7번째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퇴장하며 했던 발언으로 난리 깽가당이 났습니다 오늘 고양이 뉴스는 윤석열 대통령이 해당 카메라를 최소 3번 지나갔다는 사실과 과연 몇 초 만에 비속어를 썼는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글로벌 펀드에서 각국 정상의 연설을 유튜브 방송한 해외 매체는 두 개인데 미국의 나우디스 뉴스와 야후 뉴스입니다 나우디스 뉴스는 빌 게이츠와 바이든의 연설만 편집해서 올렸고 야후 뉴스는 전체 영상을 편집 없이 통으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 장면이 없습니다 이건 왜 그런 거냐 하면 이날 행사가 한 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펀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21일에는 민간 부분 파트너 행사와 글로벌 펀드 파트너 행사가 두 개로 따로 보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펀드 공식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21일 생방송했던 4시간 52분짜리 두 개 행사를 합친 전체 영상이 있습니다 민간 부분 파트너 행사를 앞에 3시간 진행하고 15분을 쉬고 인도 배우 프리얀카 초프나가 글로벌 펀드 파트너 개회사를 합니다 그리고 에이즈 활동가 코니 무덴다가 연설을 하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연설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런 공지 없이 35분 동안 행사가 멈췄다가 마크롱 대통령의 연설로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연설할 때는 글로벌 펀드에 참여하는 각국 정상의 자리가 전부 비워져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미리 공지받지 못했는지 아직 도착하지도 않은 바이든을 언급합니다 같은 행사장에서 공식 발언한 바이든과 논란의 바이든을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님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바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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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든.
이건 원본을 가공 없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로 만들었으니 방송국이나 유튜브 방송에서 틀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윤석열은 민간 부분 행사 때 연설했기 때문에 35분을 그냥 기다려야 했습니다. 기다리기에 지쳤는지 잠깐 행사장을 나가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을 보면 왜 유독 MBC를 콕 집어서 공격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행사장을 나갈 때 잡힌 화면에 카메라 기자가 보이는데 자세히 보니까 MBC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 기자가 이 새끼들 발언을 찍은 그 카메라 위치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 카메라를 최소한 3번 지나쳤습니다. 왔다 갔다 갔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발견한 내용은 윤석열이 바이든과 대화하는 장면을 찍은 영상과 퇴장하면서 발언하는 영상에 싱크를 맞춰서 바이든과 대화가 끝나고 과연 몇 초 만에 이 새끼들이라는 발언을 하는지 알아냈습니다. 이 행사장에는 특이한 노래가 나오는데 마크롱 대통령이 지나갈 때 마침 가사가 나오기 때문에 싱크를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
바로 거기 NYU 가시죠.
Because I had my question over the phone, but I heard it was not around.
Yeah, I know. No,
But I made this mix on Unit 8 for the price because
No, and I think we can see whether we can leverage it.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윤석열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과 48초 회담을 하고 44초 만에 이 새끼들이 발언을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펀드 행사 유튜브 영상에는 스크립트가 입력돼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영어 이름은 심지어 유윌 시큐어로 돼 있습니다. 확인해보니 다른 사람들 이름은 제대로 돼 있습니다. 국민세금 1,400억을 기부한 행사에서 유윌 시큐어 대통령 쪽팔립니다. 고양이뉴스 원재훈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못하죠?